여러분, 유월에 무슨 꽃이 피어나죠? 바로 몽글몽글 아름답고 풍성한 수국이 곳곳을 장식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신상 여행지를 포함한 경상도 수국 명소 베스트 오 총 다섯 장소를 준비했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드릴 곳은 장생포고래마을 수국원입니다. 여기는 울산광역시 장생포에 있는 곳으로 전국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아름다운 풍경이 있는 수국원인데요. 누적 관광객만 해도 자그마치 천사백만 명이 찾은 곳이라 유월 수국 명소 첫 번째 장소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일부터 삼까지 여러 주차장이 있는데요. 수국정원은 삼 번 주차장이 가장 가깝습니다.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시면 옛 향수를 느낄 수 있는 추억의 마을이 나오고요. 길을 따라 조금만 내려가면 곧이어 수국정원이 등장합니다. 파스텔톤의 아름다운 장식들과 다채로운 수국이 어우러져 동화 속 마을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을 주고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설렘이 가득한 공간인데요. 곳곳에 재미난 문구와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은 물론 이국적인 분위기까지 가득해 꽃 좋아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저처럼 사진 찍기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최고의 스팟입니다. 낮은 언덕을 따라 수국이 빼곡하게 식재되어 있고 이렇게 모노레일이 지나갈 때 보는 풍경도 멋지고요. 전국에 있는 수국 명소들과 비교했을 때 규모가 아주 큰 편은 아니지만 아기자기한 느낌의 색조합도 너무나도 아름다워 이곳 장생포 수국 정원만큼은 꼭 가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수국 페스티벌은 유월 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입장료는 성인 기준 삼천 원이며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장소는 다온숲입니다. 여기는 경북 구미 구포동에 있는 곳으로 이천칠 년 쓰레기 매립장으로 사용이 종료된 공간을 공원으로 새롭게 조성하여 이천이십삼 년 도심숲으로 개장한 장소인데요. 아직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숨은 명소이자 유월에 가시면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여기를 추천드리고 싶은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먼저 아름다운 수국밭을 만날 수 있습니다. 형형색색 색깔별로 다양한 수국들이 식재되어 있고 곳곳에 많은 수국이 있어 꽃 구경하고 사진 찍는 재미가 좋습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도심 속에 있어 접근성도 좋고 주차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또 최근에 조성한 곳이라 전체적인 구조나 조형물이 단정하고 탐방로도 많아 편안하게 산책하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쓰레기 매립장을 공원으로 만들었기에 도시재생 측면에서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기피시설에서 친화시설로 재탄생했기 때문인데요. 다온숲을 직접 가보니 여기가 과거 쓰레기 매립지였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을 만큼 아름다운 풍경으로 가득했고 계절꽃이 피기 때문에 앞으로 hot place로 거듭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로 초입에도 주차장이 있지만 여길 지나쳐서 언덕길을 오르면 곧이어 두 번째 주차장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주차하시면 수국원을 가까이 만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 유명해지기 전에 얼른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장소로 구미 다온숲 소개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곳은 녹산 고향동산입니다. 여기는 부산 강서구 범방동에 있는 곳으로 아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 진짜 숨은 명소인데요. 유월 수국 여행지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 가기 위해서는 녹산 고향동산 기념관을 찍고 가시면 되고요. 데크를 따라 조금만 오르면 동산이 나옵니다. 네, 여기가 바로 신상 수국 명소인데요. 팔각정을 중심으로 곳곳에 수국이 빼곡하게 식재되어 있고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곳이라 전혀 붐비지도 않고 나 혼자 이 풍경을 즐길 수 있었는데요. 숨은 명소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곳이고 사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최고의 스팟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동산이기 때문에 약간의 경사가 있는데요. 언덕을 따라 수국이 워낙 빼곡하기에 꽃으로 가득한 수국 산처럼 보이기도 하며 아래에서 위로 사진을 찍으면 몽환적인 샷도 가능합니다. 제 생각에 여기는 해를 거듭할수록 점점 더 유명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더 알려지기 전에 얼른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낙동강 옆에 있어 강변을 따라 가볍게 산책하거나 돗자리를 펴고 앉아서 피크닉을 즐기기도 좋은데요. 고속도로 가락아이씨에서 가까워 접근성도 좋고 부산 서쪽에 있어 김해에서 가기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장소는 소등껄 수국정원입니다. 여기는 경남 김해에 있는 작은 정원으로 유월 수국철에 가시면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데요. 작지만 아름다운 수국정원이 있어 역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기는 마을 만들기 사업을 통해 주민들이 가꾸고 조성한 곳으로 이천십팔 년부터 주민주도로 정원축제를 개최해오고 있는데요. 높고 낮은 구릉을 따라 갖가지 수국이 조성되어 있고 곳곳에 나무와 숲길은 물론 작은 숲속 정원에 들어온 느낌도 받습니다. 또 여기저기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도 많은데요. 입구 쪽에 있는 수국들도 아기자기 예쁘지만 길을 따라 밑으로 내려가면 더욱 예쁜 스팟이 등장합니다. 다채로운 색의 수국들이 얼마나 많이 심어져 있는지 온통 수국으로 가득한데요. 너무나도 예쁜 꽃 풍경입니다. 바로 옆에는 이렇게 빼곡한 대숲도 있고요. 소박하지만 아름다운 풍경이 곳곳에 있어 천천히 산책하기도 좋은데요. 작년에는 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삼 일간 축제가 진행되었는데 축제 기간에는 임시 주차장이 마련되고 교통통제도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여기는 김해의 동쪽에 있어 부산이랑도 가깝고 주변에 가볼 만한 관광지도 많아 함께 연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곳은 고성 만화방초입니다. 여기는 경남 최고의 수국 명소로 꼽히는 곳이자 육만여 평의 부지에 사백여 종의 각종 수국과 야생화, 편백숲까지 이어지는 힐링 여행지인데요. 경상남도 민간정원 제팔 호로 선정된 곳이자 매년 아름다운 수국 풍경이 펼쳐지는 장소입니다. 먼저 초입부를 보시면 넓은 주차장이 있고요. 여기서 언덕을 따라 약 삼 분 정도 올라가면 매표소가 나옵니다. 성인 기준 오천 원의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시면 되는데 이 길을 따라 쭉 올라가면 조금씩 수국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우거진 숲에 피톤치드 향이 가득해 자연의 향기를 느낄 수 있고 길을 따라 조금만 오르면 곧이어 빼곡한 수국밭이 나옵니다. 형형색색 다양한 꽃들이 피어나 아름다운 풍경을 보여주고 있고요. 곳곳에 앉아 쉴 수 있는 자리는 물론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도 많습니다. 만화방초의 수국원은 규모가 아주 큰 편은 아니지만 곳곳에 아기자기하고 정돈된 조경이 있으며 길을 따라 가볍게 산책하며 구경하는 재미가 있는데요. 주변을 둘러보며 나만의 포토존을 찾아봐도 좋을 것 같네요.
이천이십오 년 제팔 회 수국축제는 유월 십사일부터 칠월 십삼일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운영하며 주말에 방문하시면 공연도 열리는데요. 고속도로 동고성 아이씨에서 약 이, 삼 분 거리에 있어 접근성도 좋은 편입니다. 오늘은 경상도 유월 여행지 다섯 곳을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